네, 모힐 홍주형입니다. 아, 오늘 일 년차 마지막 경과 오셨고요. 어, 여성분이시고 라인을 좀 많이 내리는 수술이었어요. 모수로는 한 삼천구백 모 정도 이식이 되셨고, 어, 이식 범위는 대략 한 중심 부위에서 거의 한 이 센티미터 가까이, 측면 라인은 그 이상 내려온 느낌으로 디자인 되셨어요. 좀 깊은 M자고 이마가 좀 넓으셨고요. 앞에 라인 보시면은, 음, 지금 좀 뾰루지가 나고 그랬는데, 음, 지금 예전 느낌은 거의 이 정도 느낌? 음. 그래서 여기서 이만큼이 내려온 거고, 지금 저희 사진실이 굉장히 밝아요. 여기 밝기 때문에 이게 빛에 반사돼서 여기가 좀 가르마 라인이 조금 더 오히려 실제보다 더 하얗게 보이는 부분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실게요. 이분은 측면 피크 라인까지 다 잡아놓은 상태거든요. 이렇게 여기까지 M자가 좀 깊은 타입이셨고, 이식 범위는 한 여기서부터 어, 지금 이식, 이 머리들이 다 이식한 머리일 것 같아요. 지금 여기까지. 음. 자, 제가 항상 디자인하든 이렇게 물결 무늬로 디자인을 하는데, 늘 말씀드리지만 디자인을 기준으로 그걸 똑같이 심는 게 아니라 저는 아, 좀 굴곡을 조금 더 줘요. 실제로 심을 때는. 그래서 그림은 대략 대칭을 위해서 이제 그렇게 그리지만, 실제로는 나올 땐 조금 더 나오고 들어갈 땐 뭐 조금 더 들어가기도 하고 조금 더 나오기도 하고, 어쨌든 요 굴곡 느낌을 조금 더 살려서 디자인을 하거든요. 측면은 여기까지. 네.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 각도, 이런 것들이 사실은 중요해요. 음, 측면 라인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잡혔죠. 가름, 가운데 가르마 방향도 잘 잡혔고요. 음. 그래서 요거는 아까 일 년 정도 돼서 매직 한번 하셨다고 하는데, 곱슬기는 이렇게 일 년 정도 되면은 많이 부드러워져요. 중간에 매직 한번 하셔도 좋고요. 음, 왼쪽 라인은 이쪽으로 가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르마 방향대로. 음. 음. 그래서 조금 전체 느낌 보시면 이런 느낌. 좀 전에 얘기 나눴는데 주변에서 잘 모른다 그러더라고요, 수술한지. 올여름은 이렇게 이마 좀 내놓고 바람불어도 좀 시원하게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